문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설치를 한 거 아닙니까? 이제는 인테리어도 보면 끝나고요, 시스템도 보면 끝납니다. 왜냐면 저희가 전화 설명하기도 힘들고 오시면은 또 고민도 되고, 그래서 아예 세트장을 만들어 버렸어요. 형님, 요거는 밖에는, 이거 밖에 인테리어는 사실 하실 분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외형은 따로 견적 제외고요. 밖에 하는 거는 따로 주문, 말씀을 해주셔야 되고, 따다단딴 저희가 아주 세트장을 준비를 했어요. 오시면은, 저희 회사에 오시면은 우선은 인테리어가 얼마야 걱정할 필요 없이 여기 보시고 이대로 인테리어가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인테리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시스템 얘기 같이 해드릴게요. 인테리어는 뭐냐면 대부분의 회원님들이 직접 인테리어를 못해요. 그리고 제가 셀프로 두 개를 져봤습니다. 근데 직접 셀프로 지면 돈이 더 들어요. 이걸 계속 하시는 분들이 딱딱딱딱 맞추는 게 싸지, 이걸 지으려고 하니까 더 들고, 또 목공 외부에서 팀 불러다가 하니까 그것도 더 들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의 개괄적인 문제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이 타석분, 요 부분 때문에 그렇죠. 요 부분 때문에, 이 오토티 부분 때문에 인테리어가 힘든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인테리어 그 밑에 어, 가격이라는 게 이거는 문의하실 때 옵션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고 말씀을 해야지, 그렇지 않고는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스크린천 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충격 방지폼 위아래 하고, 그 다음에 요 카페트 매트 다 깔고요. 그 다음에 오토티 하고 여기까지입니다. 회원님, 여기, 여기까지예요. 여기 요, 요 나무 없는 부분이에요. 요 부분까지 하면은 구백만 원 전후예요. 인테리어 비용이 요 뒷부분 다 해서. 그리고 여기 엘이디 넣었잖아요. 여기 엘이디 넣었고 여기 엘이디 넣었잖아요. 이거는 별도입니다. 그렇게 많이 추가는 안 돼요. 백만 원 안쪽으로 될 겁니다. 이거는 전화번호를 밑에 할 테니 거기로 상담을 하시고, 저희 때문에 계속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그냥 드리거든요. 저희는 시스템 회사니까. 근데 인테리어를 안 하고는 그 다음은 답이 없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다시요. 요 오토티 요 부분까지, 요 부분까지인데 회원님 옆에 요거는 제외예요. 옆에 요 세우는 벽은 제외고, 요 메모리폼 옆에는 메모리폼까지 타석이. 왜냐하면 이쪽은 셀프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그렇게 하고 이거 이외의 부분, 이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요. 요런 등 이런 부분들은 따로 견적 추가 사항이에요. 따로 견적을 하셔야 이 뒷부분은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인테리어는요, 밑에 전화 있으니까 거기로 하시고, 그 다음에 회원님들이 해 놓으셔야 될 게 천장 높이에요. 천장 높이까지는 해 놓으셔야 되고, 천장 높이가 안 맞으면 이 합판되고 요 하는 작업 비용이 조금 일부분 또 듭니다. 그래서 요 센서 요 위치가 꼭 바닥에서 여기까지 삼 점 일 미터가 돼야 되고요. 여기 빔 프로젝트도 위치가 다 있습니다. 이게 위치가 지정이 돼 있어서 저희랑 계약을 하면 도면을 보내드려요. 요게 오늘 인테리어 얘기 다입니다.
앞으로 인테리어 궁금하시면 저희 자, 토모코리아에 오셔서 회사에 오셔서 문 딱 열고 이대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비일비재해요. 뭐 해주기로 했느니 뭐 안 해주기로 했느니 이게 너무 많아서 여기 오셔서 사진 찍고 그냥 이 금액으로 형성이 됐다고 하고 그 금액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인테리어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게 타석 부분까지 하고 타석 부분의 뒷부분까지, 이것도 페인트 칠하고 그냥 몰딩만 한 거거든요. 이 상태로 한다고 하면 금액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그렇게 해서 인테리어를 저희가 딱 결정하려고 이거 한 거고, 이제 시스템으로 들어와서 회원님 저희 전시장에 여기 오시면 걸려있는 시스템은 요거, 어, 에스디알 장비예요. 골프 게임장은 백삼십팔 개 정도 들어있고요. 여기서 무과금으로 계속 평생 무과금으로 칠 수 있는 에스지 뭐 여기 들어와 있고, 요거는 아닙니다. 벙커랑 러프 매트는 없어요. 여기에 시스템이 걸리는데 하나는 에스디알 모델이 이렇게 걸리고요. 또 하나가 걸릴까 아직 설치는 못했어요. 보급형이라고 이게 여기에 걸립니다. 이 장비에. 이거는 금액이 많이 저렴해요. 칠팔백 수준, 뭐 칠백 미터 수준인데, 어, 요거는 저희가 조금 여러 가지 고려를 하면서 진행을 하는 거고, 대신에 게임까지 해야 되면 천상이 에스디알 요 모델을 해야 됩니다. 요 모델. 요 모델이 지금 지존이에요. 저희가 뭐 백삼십, 사십여 대 설치하면서 다 검증이 됐고, 골프존, 그 다음에 카카오골프, 에스지골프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기업이라고 칭하잖아요. 대기업의 무과금 모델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요 모델이 무과금 모델로는 하고, 이걸 저희가 만들어낸 거죠. 어떻게 보면 회원님들이 칠 수 있게. 게임을 한 번 치면 십팔 홀당 한 홀당 뭐 이백, 이백 원 정도니까 십팔 홀 치면 이천 원 정도씩 다 과금이 나갑니다. 아니면 이 장비 요거 하나당 이게 월 정액, 월 금액이 있어요. 카카오는 십오만 원, 에스지는 이십만 원 이런 식으로 이거 시스템마다 한 대의 정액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원님들 여기에 오시면 모든 걸 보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쭉 하고, 요거는 옵션이에요. 요거 카메라, 측면 카메라, 이거는 시스템 제외입니다. 그렇게 하고 요 빔 프로젝트 요것도 처음 안시하고 요거는 이제 오천 안시로 바꾼 거거든요. 선명하게 하려면 금액에서 별도 되고, 이거는 상담하시면 문자로 다 보내드리니까 참고로 그렇게 하시고, 회원님 여기에 걸려 있는 거는 오셔서 시타하셔도 되는데요. 여기에 걸려 있는 거는 저희 그냥 에스디알, 저희 장비 에스디알 연습 장비예요. 그렇게 해서 그냥 한번 하면 뭐뭐 있는지, 네, 이렇게 오토티까지 다 올라올 수 있게. 그리고 측면 카메라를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하시면은 측면 카메라를 설치해서 이렇게 카메라가 딱 잡힐 수 있게, 이쪽에 보시면은요, 그리고 시스템 한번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건 정말 막강해요. 스윙 패스라고, 요게 스윙 패스가 아주 요게 연습하기에 퍼펙트합니다. 그래서 저는 굳이, 그리고 스윙 모션, 이 모션 같은 걸 자기 모션을 계속 볼 수가 있거든요. 치면서 어, 스피드 조절해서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회원님 사실은 레슨보다도 이런 설비 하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보고 라, 자기 쓰는 라인 같은 거 다 체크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임팩트 때 걸리는 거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좌우 측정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거고 다 있습니다. 요거는 너무 잘 돼 있어서 시스템 자체가 뭐 쓰리디 모션까지도 다 돼 있고요. 임팩트 데이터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시스템이고, 나중에 한번 제가 세부적으로 한번 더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요 뭐 거리view, 이것도 거리view도 이렇게 다 보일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회원님, 요 저희 세트장 개괄 설명을 내가 꼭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다입니다, 어찌 보면. 그리고 볼 수 있잖아요. 이제는 저희 회사에 오셔서 문 열고 딱 보시고 사진 찍어 가시고 이거 얼마입니까? 이대로 해주세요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몇 가지 옵션들이 생기는 거는 천상 상담을 이어가야 돼요. 한 번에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 스크린, 개인용 스크린골프 설치할 때는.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거 문의해서 올려드리면은 저희가 또 거기에 대한 답을 해드릴 거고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예정은 아닌 확실하진 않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에서 라이브 하면서 개인용 스크린골프 치는, 아니면 개인용 스크린골프 비용 이런 거 등등을 저희가 토크 라이브로 이야기를 좀 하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워밍업 방송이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필요하신 거, 궁금하신 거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